자, 때려요, 때려. 이진님 때리세요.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 제가 그렇죠. 바로 이제 물약을 먹지 않고, 그리고 강타도 쓰지 않고, 예, 정글을 돌아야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물약 안 먹고 됐죠. 바로 집 가요. 바로 집 갑니다. 왜 가느냐? 이 돈 벌었잖아요. 제어와드 하나 삽니다. 예, 이제 물약 먹으면서 그냥 싸우시면 되거든요. 물약 3개 다 드세요. 예, 물약 3개 다 드시면서, 자, 못 오죠. 이거 2렙 솔직히 용을 누가 생각합니까? 그렇죠. 이거 top 같죠? top 같지만 갱킹 실패했죠? 드래곤 먹어버렸죠? 드래곤 바로 2렙에 먹어버린 거, 이거 정말 크거든요. 상대 놀라버렸죠? 어? 용 모임? 용 모임? 이러고 있죠? 우리 화염용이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하기를 통해서 매일같이 올라오는 재밌는 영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버프 사냥꾼 아트록스입니다. 모든 버프를 제가 통솔하는, 그냥 다 잡아버리는, 그리고 2레벨의 용을 잡아버리는 그런 아트록스 준비했습니다. 자, 룬은 완전 공격속도 룬 들어주시면 되고요. 특성은 전투의 열강의 핵심입니다. 이게 있어야 후반에 조금 세지거든요. 예. 자, 핵심이죠. 바로 이제 마체테와 물약 3개를 사야 됩니다. 물약 3개 그리고 마체테를 사는 게 핵심이고요. 이 정글 먹을 때 레드도 되고 블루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뭐든 먹어서 레벨 2만 되면 됩니다. 이거 먹을 때 강타도 쓰지 않고, 그렇죠, 물약도 먹지 않은 상태로 잡아야 됩니다. 예, 좋아요. 바로 집을 갑니다. 예. 자, 제어와드 사고요. 제어와드 사고 바로 이제 드래곤으로 가면 되거든요. 이 드래곤이 2분 30초에 떨어져요. 정확히 전자 두뇌를 발동해서 2분 30초에 등장을 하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봐가지고 시작합니다. 자, 물약 3개 먹으면서 물약 먹어도 그냥 먹여둬요. 예, 먹여두신 다음에 이거 강폭을 시켜야 되거든요. 패시브 터트려야 됩니다. 자, 하고, 자, 이제부터 W를, 예, 피회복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드래곤을 먹을 수 있어요. 예. 강타는 최대한 아끼겠습니다. 예, 강타는 최대한 아낀 상태로. 그리고 상대 정글은 지금 갱킹을 갔는데 갱킹 뭐 실패하겠죠? 예, 실패하면 이득이거든요. 우리는 시작과 동시에 바람의 드래곤 먹고 시작하기 때문에 뭐 라인 포기든 로밍이든 어떻게든 이득을 보는 그런 용이죠. 자, 불꽃용이면 더 좋습니다. 불꽃용도 잡아요. 무난하게 잡습니다. 예. 제가 이거 수없이 어떤 그 시도를 했기 때문에 제가 먹었죠 이제?
2랩 용 깔쌈하게 먹은 다음에 디저트로다가 바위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바위게가 아니라 바위게 맞냐 이거? 이름 까먹었네. 자, 이거 상대 빵태가 제 레드를 뺏으러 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 제가 드래곤 먹었다는 걸 알게 아니네요. 저기 있네요. 예, 방금 꽃가루 뿌렸죠? 민들레시. 그러면 민들레시 뿌리는 동안 전 이거 먹으면 되겠죠. 예. 레드 먹고요. 그럼 무난하죠? 아, 근데 이거 티모가 살짝 무리했어요. 근데 잡나요? 아, Q만 들어갔어도. 됐네요. 됐어요. 예, 그러면 됐죠. 그러면 빵태가 갱킹 간 게 사실 이득이 크지 않은 겁니다. 어차피 잡았으니까. 갑니다. 갱킹 가요? 이거 갱킹 성공하겠습니다. 자, 간다. 뚜루루. 이거 잡았다. 이거 못 잡진 않겠죠? 나 죽을 듯? 아, 에반데요. 티모. 야, 이거 진짜 딸피로 살았네. 많이 아쉬운데요? 자, 버섯 많어. 야, 잠깐만, 이거 살아? 사냐? 살았다. 버섯 한 번 더! 터졌죠? 자, 잠깐만, 체력. 회복? 아, 아깝네요. 그럼 일단 곡궁 사겠습니다. 곡궁 사고 바로 드래곤으로 뛰죠. 예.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제어와드 이번에 안 산 이유, 바로 민들레스가 남아있다는 거죠. 써버렸네요. 누가 썼죠? 이거 상대 하이머딩거가 쓴 것 같은데, 아, 그럼 여기 와드 박았을라나? 혹시 모르지만 지금 움직이는 거 보면 아니에요. 아니네요. 오케이, 와드까지는 아닌가 봅니다. 오케이, 그럼 먹죠. 자, 물약 하나 먹으면서, 자, 스택 만들었고 W 쓰면서 평타 때려요. 됐어요. 상대 근데 빵태의 움직임이 안 보인다는 게 가장 문제인데. 오케이. 아, 먹었네요. 이번엔 바다의 드래곤 섭취 완료. 자, 그 다음에 후식으로다가 솔방울탄 먹고, 예, 빠지면 되겠죠? 이거 mid ganking 한번 봐야 되는데, 오, 빵태가 따라오네. 빵태 저기 있네요. 그러면 한번 갈까요? 한번 가? 베이가님 mana 없어요. 뭐야, 야, 점멸 왜 썼어요? 점멸 에반데요? 근데 잡았죠? 아니, 저걸 잡어. 때려 잡어. 잡아요. 강화 때문에 강화 W로. 오케이. 야, 들어오면 죽어. 패시브 있죠? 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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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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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오케이, 럼블링 잡고 베이가만 살아가면 된다. 됐다. 이득 봤죠? 저 혼자 죽고 상대 2명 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래곤까지 먹었다는 거. 이거죠. 이게 바로 계산. 이게 전자두뇌. 얘야.
오케이. 라인하는 커플 소울 들이받아버렸다. <laughs> 에반데. 안 하겠습니다.
양어때?
자, 이제 제가 원래 가려 했던 곳 바로 전령입니다. 원래 이게 10분 타이밍에 나오자마자 9분에 드래곤을 먹고 10분에 이제 전령을 잡는 건데 한 2분 delay 됐네요. 그래도 문제 없습니다. 자, 와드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고요. 없죠? 됐죠. 예. 10분에 전령 먹을 생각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 지금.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약간 투사하듯이. 제가 뺑뺑 돌면서 잡을 수 있을 각만 만들면 되거든요. 자, 이제 평타 회복하는 걸로 바꾸고, 자, 강타도 안 쓸게요. 좀 아깝네요. 예, 강타 쓰기엔 아깝고 미드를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미드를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빵타 왔네요. 아, 죽었는데 나 이거? 베이가님 잡아요. 뭐야? 야, 궁극기를 장막에 막히셨어요? 미드가 고문관인데요? 아니, 킬만 2kill이죠. 제가 다 만들어줬습니다. 사실상. 이거 에반데? 어라? 자, 팀원님 돌아와요. 이거 도와줘. 베이가 도와줘. 빵태 너무 잘 컸다. 저랑 완전 상반대인데요? 저는 우리 팀을 위해서 희생을 한다면 상대 빵태는 이제 약간 자기가 크는 그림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가 어느 쪽이 더 좋은지는 답해주겠죠. 승리가 어느 쪽이냐. 이게 공격 속도론이기 때문에 공격력 자체는 진짜 공격력 자체는 진짜 낮네. 그리고 여기서 이거 하고, 예, 쭉쭉 빠지죠? 쭉쭉 빠지고, 그쵸, 누군가 오겠죠? 와, 솔방울 또 써버렸어? 오케이. 레드인 척 하죠? 예, 전멸 낚시. 바로 전멸 낚시 해버렸죠. 이거 됐다. 이거 먹었어요. 예, 용 다 먹었죠. 또 용 하나 더 먹고요. 됐어요. 오케이. 세 번째 용까지 접수했습니다. 어? 야, 스턴은 아니었어. 잠깐만. 그렇죠. 좋구요. 아, 좋았죠. 이거 좋았죠. 와봐. 쿵쿵쿵쿵쿵쿵쿵쿵. 그죠. 궁 데미지 좋았죠. 살았죠? 자, 됐어. 잡았어. 하우, 됐다. 자, 버프 도둑이죠? 밥도둑 아니고 버프 도둑. 됐어요. 됐어. 티모 죽었지만 우린 바론을 챙겼죠.
우와, 좋았다. 훗. 너 죽었다. 됐다. 너도 일로와. 너도 이겨 이제 내가. 난 무적도 준비돼 있었어 이 친구야. 됐어. 잠깐만. 딩고 잡았는데? 딩고 잡았어. 딩고 잡았어. 오케이. 궁극기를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지 이 친구야. 어? 써도 될 듯? 자, 얘 패시브 있지 않냐? 수호천사. 일단 1차라 수호천사. <laughs> 넌 그럼 빼야지. 넌 그거였으면 빼야지. 자, 어? 일로와. 패시브도 있어요? 예, 목숨 많죠? 이번엔 이거로 잡고 회복이죠? 예. 아이고, 뭐에 막타냐? 아무튼 2대1 했습니다. 좋아요. 뭐 인정하고, 항복 나네요. 아, 좋습니다. 역시 본인만 생각하는 것보다, 본인만 크는 것보다도 팀을 위해서 마치 구독자를 생각하는 테스터훈 같은 그런 뉴메타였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그쵸. 딜량 한번 보고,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량, 오, 딜량이 뭐 그렇게, 아, 됐죠. 이번 뉴메타는 사실상 뭐 딜보다도 명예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명예 됐어요. 예, 명예 다 받았습니다. 됐네요.